지난 11일 교육부 중심 유보통합 추진을 위한 학부모 시민단체 연대는 현 정부의 유보통합 추진 현황을 살펴보고 바람직한 방향과 시스템을 탐색하는 국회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여기서는 유보통합 재정 이관 과정에서 현재 논란이 되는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에 대해 교육부를 넘어 대통령실이나 총리실 수준의 교통정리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또 국가의 명맥조차 이어가기 어려울 만큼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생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정부는 부동산 띄우기에 저출생 예산을 쓰면서 정작 영유아 교육과 보육을 통합하고 여건을 개선할 유보통합에는 한 푼의 예산도 편성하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즉 유보통합 재정 문제에 대한 비판이 매우 거세게 일어났습니다. 정부가 유보통합을 추진하면서 유보통합 재정을 투입하기는커녕 오히려 저출생 예산을 부동산 띄우기에 쓰고 있으니 비판이 거셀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정부는 저출산 정책으로 육아휴직 확대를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육아휴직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대상이 매우 제한적이고 복직하면 사라져서 기간도 한시적입니다. 육아휴직이 끝나면 다시 아이 맡길 데를 찾아야 해서 육아휴직 확대만으로 출생률을 높일 수 없는 거죠. 아이를 맡기고 교육할 때가 안정적으로 확보되어야 아이를 낳겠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저출생 문제 해결을 위해 더는 기다릴 시간이 없는데도 정부는 아무런 대책도 마련하지 않고 오히려 잘 돌아가던 시스템까지 망가뜨려서 지금 엉망이 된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 유보통합 이전에 멀쩡하게 돌아가던 교육과 보육 시스템을 붕괴시켜서 지금 보육도 교육도 엉망이 된 상태입니다. 정부가 유보통합 재정도 마련하지 않은 채 교육계와 보육계 간 갈등의 골만 깊어지게 만든 거죠. 정부가 아무런 대책과 비전도 없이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애초에 정부가 유보통합을 왜 추진하겠다고 했는지 정말 의문이 드는 상황입니다. 정부의 유보통합 정책이 얼마나 무책임하고 터무니없는지는 교사 대 영유아 비율 개선 계획에서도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발표한 유보통합 실행계획안 중 교사 대 영유아 비율 개선에 대한 구체적 재정 확보 방안이 없기 때문입니다. 구체적 재정 확보 없이 교사 대 영유아 비율 개선은 실현 불가능한데도 정부는 재정 확보 방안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무작정 교사 대 영유아 비율을 개선하겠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11일 국회에서는 성공적인 유보통합을 위한 교사 대 영유아 비율 개선 방안 토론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정부가 제시한 교사 대 영유아 비율은 0세 1대2, 영아반은 3학급당 1명이던 보조교사를 2학급당 1명으로 확대하고 유아반의 평균 비율은 현재 1대 12에서 1대 8로 낮추는 겁니다.
즉 정부의 계획안은 보조교사를 늘리는 식으로 교사 대 영유아 비율을 낮추겠다는 겁니다. 담임교사가 아니라 보조교사를 늘려서 교사 대 영유아 비율을 낮추는 효과를 보겠다는 얄팍한 수를 쓰는 거죠. 또 유아반의 평균 비율을 1대 12에서 1대 8로 낮춘다는 것은 실제 교사 대 유아 비율이 아닌 학급 평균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한 교실에 교사 1명과 유아 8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교사 2명과 유아 16명이 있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 과밀학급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죠. 따라서 과밀학급의 교사 대 유아 비율 문제가 해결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교사 대 영유아 비율 개선은 단순히 수치를 넘어서 개별 영유아의 안전보장과 최근 증가하고 있는 장애 위험 영유아 예방, 과도한 원안 모집 경쟁으로 인한 파행적 교육과정 운영의 정상화 등 여러가지 측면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한마디로 교사 대 영유아 비율을 낮추는 것은 교사와 영유아 간의 충분한 상호작용을 통해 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특히 최근 증가하는 장애 위험 영유아를 조기 발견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교사 대 영유아 비율을 낮추는 것이 매우 시급합니다. 그런데 정부는 보조교사를 늘리거나 학급 평균 비율을 낮추는 식으로 교사 대 영유아 비율을 계산하려고 합니다. 보조교사는 말 그대로 보조하는 사람일 뿐 책임지는 사람이 아니어서 보조교사로 교육의 질을 높일 수는 없습니다. 보조교사를 아무리 늘려도 담임교사의 임무를 수행하지 않기 때문에 교육 현장의 혼란만 가중할 뿐입니다. 지금도 담임교사를 회피하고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보조교사만 하려는 분위기가 팽배해서 교사를 구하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파트타임으로 가볍게 보조교사를 하려는 사람들만 늘어나고 있는 거죠. 정부가 보조교사를 늘리면 담임교사는 점점 더 구하기가 어려워서 교육의 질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가 보조교사를 늘려서 교사 대 영유아 비율을 계산하겠다는 계획은 유아교육을 근본적으로 무너뜨리겠다는 선전포고일 뿐입니다. 따라서 정부는 보조교사를 늘리는 식의 교사 대 영유아 비율 개선 계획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야 합니다. 보조교사가 아닌 담임교사의 수를 늘리는 것으로 계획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또 재정 확보가 전제되지 않은 교사 대 영유아 비율 개선은 실현 가능성이 낮은 이상론에 불과하기 때문에 정부는 재정 확보 방안을 구체적으로 제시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현재 시도별로 제각각인 교사 대 영유아 비율은 차별금지 원칙에도 어긋나므로 정부가 교사 대 영유아 비율을 법으로 정해서 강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교사 대 영유아 비율 개선의 문제는 교육 여건 개선만이 아니라 교육의 전문성 확보와 직결되어서 시급하게 해결되어야 합니다. 교사 대 영유아 비율 개선은 유보통합 이후가 아니라 지금 당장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